가만히 있어봐. 오케이. 저번에 그 형광등 간 거 그때 찾아보니까 전기 테이프가 없어서, 응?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놓고, 전기 테이프. 요게 전기 테이프라는 거야. 바로야. 요게 전기 테이프.
하루야, 아이고, 호야.
쿠팡이 왔네. 호야 일로 나와. 가만히 있어봐. 이 차를 빼야 되는데. 아이고, 전기 테이프를 깜빡했네. 하루야, 하루야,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하루 일로 와봐. 전기 테이프를 깜빡했어. 전기 테이프 좀 가지고 와. 가지고 와야 돼, 꼭. 가지고 와야 돼. 가지고 올까? <laughs> 올까? 아, 진짜. 하루야, 이거 아니야. 아, 진짜 어떡해. 큰일 났네.